안녕하세요. 호텔엔투어 유대한 실장입니다. 발리에는 좋은 호텔, 좋은 풀빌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투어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투어를 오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파리입니다. 어떤 동물원을 구경할 수 있는지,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생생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원 출발!
영무랑 출발!
달리세요, 달리기 하세요. 이제 차량을 타고 이제 사파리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얘들아, 동물원 가는 것 신나니?
네, 너무 신나요.
일단은 확실히 이제 발리 트래픽이 이제 살벌하긴 합니다. 그래서 아침 저희 또 대화 가이드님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뭐 교통 상황이나 이런 것들도 정확하게 잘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언제 도착하고 언제 출발하고 이런 것들도 알려주시니까요. 이런 서비스 꼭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비용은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그 사파리 비용은 대부분? 그 가족여행이나 뭐 이런 거.
만약에 손님이 따로 추가비로 하게 되면
네네.
요즘은 많이 코로나 한 다음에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 금액이?
가장 미니멈 패키지는 드래곤 패키지는
네.
점심은 외부에 하는 거고 90달러입니다.
네.
1인당.
아, 그렇구나. 아, 네. 금액이나 이런 것들도 현지에서 오셔가지고 미리 준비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네, 오셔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애들의 컨디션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장장 차량으로 약 2시간 이동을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따만 사파리 발리라는 곳이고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뭐 왔네.
귀여워.
뭐 아빠 하나 사줄까? 뭐 하나 사줄까?
귀엽다. 여기 다람쥐 눈이랑 똑같아. 귀엽.
자, 지훈이는 빨리 골라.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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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저거야.
지훈은 이거 할래? 이거 머리 이거 하는 거 할래? 여기 이렇게 얼굴 이거 목이 걸고 다니는 건데 할래? 저희 담당 가이드분님은 저희 이제 지금 티켓팅 해주고 계시고요. 저희는 이제 그 시간에 쇼핑할 시간을 벌었습니다. 이 담당 가이드님이 이런 식으로 대화 가이드님이 이렇게 티켓을 해주셔가지고 VIP rhino adult 2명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착용까지 하고 있는 모습. 자, 이제 팔찌, 지현아 팔찌 형님한테 주시고, 그렇지. Hello, terima kasih.
Terima kasih.
사파리로 갑시다. 사파리. 차 왔다.
벌써 와요?
그래. 우리 타는 거, 와, 이거 타는 거예요?
예.
오, 대박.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외국인들과 같이 탑승을 했습니다.
재밌겠어? 출발해봐.
헤이, 출발.
가자. 저희가 사실 이 VIP rhino에는 뭐 elephant, 뭐 밥주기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저희 애들이 8세 미만, 8세 미만이다 보니까 그거는 하지는 못하는 점, 네, 아쉽지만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앵무새 여기서 이제 뭐 같이 체험할 수 있는 거구나. 아, it's okay.
앵무새.
안녕.
Hi.
아, it's okay. <laughs> 사실 와, 이거 봐요. 코끼리 동상도 있어. 와, 대박. 잘 돼 있다 생각보다.
여기가 feeding하는 데인가 봐.
그러네.
우리는 못 하잖아.
여기 원래 이제 코끼리 feeding하는 공간도 여긴데, 오, 생각보다 잘 만들어놨는데?
어.
나 좀, 어?
푸켓이랑 다르다. 푸켓이랑 다르다.
푸켓이랑 다르네.
냄새도 많이 안 난다.
당신이 푸켓, 원래 푸켓 바였는데 발리 바로 바뀐 것 같은데?
어, 약간 그러네.
생각보다 발리가 이런 거 잘 해놨지.
아빠, 뒤에.
저희가 이 rhino, 네, 이 VIP 여기 앉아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좌석에서 보고 있네요. 그쵸?
아, 네.
서비스 좋죠?
네.
괜찮아요? 자리 좋아요?
노란 티켓, 노란.
자리 좋아요?
너 자꾸 간지러워.
네, 바로 여기서 본다. 제일 좋은 자리다. 어때? 괜찮지? 대박이지?
아빠 근데 사장님, 아빠 옆에 있어요.
어? 모르겠는데? 뭐 나온다. Wow.
사랑해.
보여? 공연이랑 같이 노는 거 그지? 우리 공연 좋아하는데 그지?
Tigers have been known to swim up to 29 kilometers. It was once thought dengan kemampuan berenangnya
너무 신기하지?
신기하게 왜 힘낼 수 있을까요?
diperkirakan mampu berenang dari Pulau
그러니까 시원하.
얘 수영하기 거의 힘든가 봐.
Jawa ke Pulau Bali melintasi Selat Bali yang lebarnya hanya 2,4.
그래, 수영 호랑이 가까이 보니까 신기하다 그지? 대박이지? 호랑이 온다.
Well, everyone, do you know that the tigers can climb the trees?
우와. 어때?
원숭이 같아. 원숭이 나무 잘 타다가.
Powerful fins enable cats to grasp and hold large prey, memungkinkan mereka untuk melompat sejauh 10 meter dalam sekali lompatan.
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 대화 가이드님이 패키지 상품으로 이렇게 어디 어디를 가야 되고 어디 어디 가면 되는지 이렇게 다 일일이 안내를 해주십니다. 개별로 오시면 이런 걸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런 서비스까지도 만약에 요청하시면 가능하시다라고 하네요.
코끼리 머리
저기 코끼리 보여?
코끼리한테 먹을 거 주실 거면 이 숟가락이 있습니다.
네.
먹을 거 줄래?
먹이 줘볼래? 티켓을 사서 이렇게 투. 오케이, 얘들아 받아. Terima kasih.
네, 같이.
자, 얘들아 가. 먹여 이제 가서.
아!
와, 코끼리가 엄청 가까이 있다. 이제 코끼리 가까이 처음 보냐? 어때?
코끼리야, 이거 먹어.
자, 여기 애기들 줘. 그래.
거야.
그래.
너 재밌어? 응. 재밌어요?
먹고네 먹고.
응.
죽으면 줄 수 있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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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줘, 다 줘. 저희가 온 곳은 바로 코끼리 쇼입니다. 네, 코끼리 먹이를 줬고 코끼리 쇼. 코끼리 쇼 출발합니다.
And habitat many wild and endangered animals.
자, 코끼리 쇼 역시 VIP 티켓 바로 앞에서 봅니다.
One animal that's critically endangered.
아,
Are usually able to give birth at the age of 10 years to a single calf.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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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우야, 코끼리 쇼 좋아?
그래.
응?
누나, 누나.
발리 사파리 생각보다 이런 냄새나 이런 거나 이런 걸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편견을 완전히 깨버리네, 그지?
너무 쾌적하다.
애들도 이게 너무 신나게 보고 있고 음식도 먹을 것도 많고.
네. 그리고 좀 약간 쾌적한 느낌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얘는 배고프구나. 좀 이따 뭐 간식거리 사 먹자, 알았지? 여기 흰색 사자 있어. 흰색 사자. 흰색 호랑이. 흰색 호랑이, 백호, 백호. 백호. 호랑이 백호가 여기 있다. 네?
지우야, 아웅 해봐. 네 호랑이 띠야.
아, 이제 정말 중요한 여기 사파리 journey 가겠습니다. 사파리 journey. 자, 가세요, 가세요. 자, 노란 줄로 너네들 가, 노란 줄로. 아, rhino 이 노란색은 맨 앞자리에 앉고 가장 좋은 넓은 좌석에 앉습니다. 야, VIP 좋네.
아우.
역시 좋네, 좋아.
돈이 좋다.
그래, 좋네. 얘들아, 즐겨보자고. 오케이? 가자, 가자. 예.
Island of Indonesia. And here we have Javan deers on your left side.
Deer. 영어로 deer 사슴이야.
Java and also island of Indonesia.
리얼 사스.
We have Java.
발리 따만 사파리에서는 다양한 동물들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인도네시아, 아시아, 아프리카에서 온 동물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오랑우탄, 코모도 드래곤, 스마트라 호랑이, 아프리카 사자, 기린, 하마, 코뿔소 등등 에버랜드 사파리보다 더 큰 규모라고 느껴지죠.
자, 잘 보고 왔고 어떠셨습니까? 생각보다 긴데요?
네, 생각보다 길고.
네, 용인 에버랜드보다 훨씬 긴네요.
네, 지원아.
꽤 오래 보네.
네.
꽤 많고 동물도.
아, 그리고 이거라서 맨 앞자리라 너무 좋아.
아, 그래?
네.
역시.
쾌적해요.
네. 그리고 여기 동물원 안에는 식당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대화 가이드님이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대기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안내까지 해주는 모습. 개별 자유여행으로 오신 한국 분들도 꽤 봤는데 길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부분들 여러 더운데, 네, 그 부부끼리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죠?
맞아, 뒤에 애기 데리고 온 집, 내일 숙소 빨리 잡자고.
계속 <laughs> 숙소도 안 잡고, 네, 좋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 해봅시다.
그럼 돈이 적게 드는
그러니까 아. 오, 밥 먹는데 사자랑 같이 밥을 먹는다 합니다. 그죠? 라이언. 네.
덜덜 떨리네. 밥이나 먹을 수 있으려나.
아, 잘 먹을 것 같은데. 저 대화 가이드님이 저렇게 다 안내해 주시니까, 아, 여행이 이 애기가 많고 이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수월합니다, 진짜. 와, 발리 가족여행의 필수. 자, 여기 이제 식당에 와서 이제 애들 이런 식으로 이제 밥 먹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바로 옆에 사자 형님이 네, 지금 자고 있습니다. 네. 대화 가이드님이 다 알려주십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도 잡아주셨어요. 확실히 인도네시아 말을 해야, 예, 좀 답답한 것도 없고 이런 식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그렇다고 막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진짜예요. 제발 <laughs> 믿어주세요. 잘 먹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자와 함께 밥 먹는 거. 신기한 경험. 음식 맛있는데?
발리 음식 다 맛있는데?
발리 음식 맛없다고 막 그래, 뭐.
누가 맛없다고 그러냐?
우리 여자 암사자가 오니까 애들이 다 모입니다. 애들이 다 모여요. 그리고 애들이 다 모이고 수사자가 놀랐어요.
사자가 놀랐어.
여자 사자가 암사자가 와서.
나한테 올까봐. 우리랑 똑같네.
여보, 여기 좀 봐봐.